온다. 자세 낮춰놓고.
블루벨트 70 임세진 선수님 지금 바로 2매트로 오세요. 임세진 선수님 지금 바로 2매트로 오세요.
상대방 백 간다, 승현아. 다리 오케이, 나이스. 상대방한테 얻어 하나 들어갈 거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다시. 오케이, 오케이. 다시 승현 힘 너무 많이 쓰지 마. 다시 잡아놓고. 승현아, 그냥 상대방이 유리한 그림 만들게 놔두면 안 돼.
본주짓수 오산 이재희 선수님, 분당 와리어 정장 김형덕 선수님 시상대로 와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흔들어줘봐 그냥 승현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분당 와리어 정장 김형덕 선수님, 본주짓수 오산 이재희 선수님 시상대로 와주세요.
확실하게 sweep할 때 확실하게. 승현 다시 힘 너무 많이 쓰지 마. 조금씩 흔들어줘 조금씩만.
형 lasso 조심해야 돼요.
그거야, 그거야. 그거 좋아. 막 4분 40초 남았다. 오케이, 좋다, 좋다.
다음 거 생각해야 돼. 다리 풀고 준비해야 돼.
온다, 온다. 뒤로 한번 밀었다가 뒤로 한번 줬다가 앞으로.
다음 거 준비해야 돼. 남이 준비해야지. 그거 막 끌고 있지 말고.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잡아놔야 돼, 잡아놔. 오케이, sweep 좀 들어갔어. 계속해.
잡지 말고.
다시 오케이. 일어나. 상대방 깊게 앉았어.
형 잘하는 거예요. 오른쪽 팔꿈치 관리해. 4분이에요.
승현아 4분.
다리부터 빼내야 돼. 다시 돌아와야지. 엘보 관리하고 몸 풀 준비해야지. 왼쪽으로.
승현아 앵클 락 조심하고. 앵클 락 조심해야 돼.
좋아, 좋아.
그 다리 계속 끝이 엉덩이 끝 잡고 계속 안으로. 오케이, 2점 또 들어갔어 승현. 다리 밑으로 잡고 끝이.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승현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승현아. 급하게 안 해도 돼. 다시 밸런스 잡고.
나이스.
컨트롤 당해주면 안 되지 다.
잘하는 거.
다시, 다시.
관리해야 된다고 했지.
밸런스 잡고 승현아. 3분 20초 남았다. 바지컷 바지 잡았잖아. 안으로 밀어 넣어주고. 승현 오른손 네 가랭이 안으로 밀어 넣어주고. 다시 끝이 천천히 천천히.
겨드랑이 관리해야지.
승현아, spider부터 제거해야 돼. 머리 좀 들고.
오케이, 좋아.
머리 들고.
오케이.
그렇지, 다리 넘겨. 오케이. 다시 일어날 준비해야 돼, 승현. 일어나야지, 일어나.
일어나자.
어드 들어갈 거야. 계속 걸어봐.
겨드랑이 관리해야 돼. 밀어내지 말고 겨드랑이 관리해.
일어나, 밀고 일어날 준비하고 가드 세팅 해놔야 돼, 승현.
겨드랑이 관리해. 그렇지. Half guard로 다시.
Ankle lock 클립 잡아놓고 밀고 일어나, 알았지?
다시 half guard로. 겨드랑이 관리 잘해야 돼.
Ankle lock 클립 잡아놔.
무릎 천장으로 뛰어나갈 수 있다.
Ankle lock 걸면서 밀고 일어나. 오른쪽으로 한번 튕겨주자. 왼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겨드랑이 관리해야 돼.
그렇지, 밀고 일어나. 다리 빼면서 다리 뒤로 빼. 다시 X guard식으로 세팅해야 되고. 다시, 다시, 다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뒤로 빼야지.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천천히 해야 돼. 승현아, 네가 가져가.
네가 가져가.
집중해.
시도해야 돼. 태극기 시도하라고. 괜찮으니까. 저도 괜찮으니까 시도해.
2분 남았어요. 승현 2분이야. 집중해.
시도해.
상대방 back 갈 거야. Back 가면 상대방 오른다리 컨트롤 해줘야 돼. 그렇지. 오케이, 좋다.
위치에서 시도해.
승현아, 힘 많이 쓰지 마. 그냥 조금씩만, 조금씩만.
1분 40초 괜찮아.
오케이, submission 조심하고. 일어나도 돼. 바지 잡고 다리 빼면서. 그치. 다리 빼주고. 오케이. 점수 들어갈 거야. 점수 들어갈 거야. 자세 낮춰놓고 underhook 파놓고 underhook. 승현 너무 가깝잖아 지금. 그치. 들어가, 들어가. 머리 박아야지. Spider부터 제거하고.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가드 세팅해. Close나 찍어. Close 찝을 수 있으면 push하고 close 찝을 수 있으면 close 찍고 last 진짜. 승현 4점 차이거든.
형 1분.
승현아, 이제야. 이제부터가 진짜야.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다리 뒤로 빼고 머리 박자. 다리 뒤로 빼고 머리 박고.
Submission.
다리 뒤로 빼라고. 그렇지. 천천히 해야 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귀 가슴 기타 한번 뜯어주고. 다시. 그렇지. 승현아, 40초 남았어.
형 하나 해야 돼요.
승현아, 이제 choke. Choke만 조심. 관절기랑 submission만 조심하자. Submission만 조심해, 승현. Submission만 조심해. 승현.
승현아 20초다, 20초다. 너무 급하게 들어가지 마. 너무 급하게 하지 마. 집중해 끝까지. 15초. Submission만 안 걸리면 submission만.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7초. 관절기만 조심해, 관절기만. 오케이, nice.
와주세요.